자, 함께 공과 시작할 준비가 되었는데요. 먼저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말씀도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 생명이 주어졌나요? 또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말씀 그림을 오리고 공과지의 순서대로 붙여가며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자, 함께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려서 공과지 옆에 순서대로 두었는데요. 이제 순서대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 뭐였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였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어떻게 얻을 수 있었나요? 내가 힘쓰고 애써서? 아니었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선물로 얻게 되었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해서 또 내가 공부를 잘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까요? 세상의 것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말씀을 알 뿐만 아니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죠. 붙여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통해 영생을 누릴 수 있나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고 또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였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죠. 자, 그런 하나님의 자녀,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다른 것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뿐이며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 주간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 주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